어두운 도로나 가로등이 잘 설치되지 않은 농촌에선 특히나 보행자를 보지 못해서 교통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고를 줄이기 위해 고심하던 경찰이 신발에 붙이는 야광 스티커를 개발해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종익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어둑해진 초저녁 시간, 승용차가 빗길 도로를 달립니다. 갑자기 눈에 띈 횡단보도 위 노인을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그대로 충돌합니다. 이런 안타까운 사고를 막기 위해 경찰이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가로등 불빛 하나 없는 거리, 길을 걷는 노인들의 신발 뒷부분이 반짝거리며 쉽게 눈에 띕니다. 야광 스티커를 붙인 신발과 붙이지 않은 신발 차이도 확연합니다.
저녁에 이게 걸어다니면 불이 반짝반짝해서요. 안전하시고 사고가 안 나셔요.
아니, 야간에 어디 댕기다가 혹시 또 뭔 사고라도 날까 싶어서 오늘 요걸 와서 해줄게 고맙네요.
그동안 조끼, 우산 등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지만 큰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노인들이 항상 신고 다니는 신발이나 모자에 붙이는 야광 스티커를 개발했습니다.
반딧불처럼 반짝반짝 빛이 나기 때문에 운전자들 입장에서도 시인성이 확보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교통사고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고령화 추세 속에 갈수록 늘어나는 노인 교통사고, 경찰의 작은 시도가 어떤 효과를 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지종익입니다.